왜냐면 1기생의 정윤이 양이 존나 개씨변태고요.
아, 윤희님이?
2기생의 타비님과 리제님이 개씨변태고요. 3기생은 리코님?
리코님?
에로용사.
에로용사다, 에로용사. 아, 제발 이쁜 거. 아니, 제발 이쁜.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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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제발 이쁜 모자 주세요!
오! <laughs> 모자 주세요! 강지야.
<laughs>
<laughs> 너 머리에 아이스크림 달았네? 강지짱! <laughs> 나니가 스키.
아이, 저카멘토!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하는데?
<laughs> 요리부 왜 안 해줘? 요리부 왜 안 해줘? <laughs> 따다!
요리모 안았다.
<laughs> 아, 진짜.
아니, 이거 뭐야? 왜 간지가 안 나는 거야?
이거 어제 니네 그 천만님이 입으셨던 건가 보다.
아, 그래?
아니, 너 천만님, 너 딸들한테 무슨 말을 하고 다니는 거야? 아니, 너한테 배웠다던데?
네, 개소리 하지 말라 그래.
아니, 어떻게 그 이쁜 목소리를, 저탱이란 단어가 나와, 강지야.
미안한데 난 그런 단어를 쓴 역사가 없어!
<laughs> 아니, 근데 똘보기도 옆에서 강지는 그런 말 안 쓰는데 그러더라고. 근데 아니, 타비님도 그렇고 리제님도 그렇고 어떻게 그 고운 목소리로 저탱이란 단어를 써?
아니, 나는 그거 할 수 있어. 나는 딱 보자마자 와, 씨, 빵빵. 아이, 이 정도 할 수 있잖아.
야, 빵빵하이 정도가 아니어서 쟤 저한테 저탱이라 했어요. 아니, 제가 나보다 심하다니까.
아, 잠깐만, 강지야! 강지야, 잠깐만. 얘들아, 이상하다.
잠깐만 잠깐만 애들아 잠깐만. 그래서 누구 저탱이 얘기하는 건지 좀 알려줘봐.
아, 김떨복 저탱이!
아, 원래 그런 놈들이야.
너한테 배웠대.
지랄하지 말고 고소한다 그래.
<laughs>
아니, 희나야, 탑이랑 리제가 저탱이란 말을 썼대. 근데 나한테 배웠다고 차비한테 얘기를 했대. 씨발, 어떻게 생각하냐?
저 어제 깜짝 놀랐잖아요.
이건 내가 고소를 해도 씨발 무죄, 이거는 진짜 유죄 아니냐, 쟤네?
아니, 타비는 엄청 순수하고 이쁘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 근데 어제 예?
아닌데? 차비님 타비 모르시는구나. 걔 별명이 아저씨인데?
방전에 갔는데 리제님이랑 예?
네.
강지한테 배웠다면서 막 타비님 버추얼 막 흔들어주면은 어우 저탱이 이러면서 이런 말을 막 하는
고소 진행할게요.
네?
거예요.
과장님, 이거 제가 봤을 때 교육 다시 시켜야 되실 것 같아요.
아니, 진짜 정신 나간 놈들이야, 그냥.
어.
성교육 좀 다시 시키세요.
이게 성교육 문제냐, 씨발, 이게? 희나야? 이게 성교육 문제야?
아니에요?
이게 어떻게 성교육 문제야? 애들
아니 좋은
아니, 그런 거는
뇌구조가 문제지,
단어가
감각이.
뇌구조가.
있잖아.
아니, 우리끼리 있을 때는 괜찮은데, 아니, 괜찮지
아니, 씨발.
어린애라도 부끄러운 선배님들이구나.
않지만, 좀 창피하다. 아니, 뭔가.
웃겨, 그냥.
아니, 심지어 증거가 많대, 강지야.
샤비야, 세상을 너무 깨끗하게 바라보지 마라. 내 딸내미라도 이제 그런 놈이 있고 안 그런 놈이 있는 거야.
그래.
어?
아,
맞긴 해.
아니 타비님 안 그런 분 아니었어?
아 지랄. 걔랑 리제가 제일 심해.
아 그래?
근데 약간 둘이 다른 게 리제는 말로만 주둥이 파이터고 타비는 진짜 일부러 막 반응 보려고 만지고 방송 썰 풀려고 막 이렇게 막 만지고 막 약간 이런 느낌.
에? 아, 아니 행동파였어?
나쁜 손.
너 유교걸이었잖아.
많이 당했죠.
너 스텔라이브에 와서 뭐 직원으로 좀 있어 볼래? 씨발 이게 그렇게 되나?
아,
유교거리 되나?
아, 제가 장담할게요. 차비님 딱 보잖아요? 그러면 초면에 차비님 가슴 만질걸요?
네. 아니 뭐 가슴을 만져요!
아니, 제가 봤어요. 제가 남한테 그러는 거.
아니 스텔라이브는 이게 일상이야. 이게 익숙해지면 그냥 그래. 그냥.
아니 완전 여고생들이잖아.
그냥 이렇게 딱 만나자마자 누구누구님이에요?
아 지랄하지 마. 이제 아니라니까.
아, <laughs> 여중생 진짜로?
네가 상상하고 싶은 대로 상상하고 말하지 말라고 차비야.
내가 봤어, 옆에서.
아니 원래 이게 성적 호기심이 갓 생기는 게 여중생 여고생이잖아.
그래서 내가 아니, 처음 본 사람한테 왜 그렇게 만지냐고 그래.
아니 걔네는 그냥 변태야. 그냥 변태 새끼들.
아, 너네 딸이야, 너네 딸이야.
개변태 새끼들 그냥.
아니 어떻게 너한테 그런 아이들이 나왔지?
인정합니다.
너 나랑 손 붙잡고 학당 갔던 애잖아.
진짜 너 스텔라이브 애들이 진짜 한 1, 아니 진짜 3일만 있어봐라. 유교거리 되나 이게.
아, 너도 옮은 거구나?
옮은 거보다는 그냥 그래 씨발 해라 이런 느낌인 거지. 이제는 그 수준은 이미 끝났어.
아, 해탈했구나. <laughs> 아이, 개웃기네.
말을 안 듣긴 해.
왜냐면 1기생의 정윤이 양이 존나 개씨변태고요.
아, 윤희님이?
2기생의 타비님과 리제님이 개씨변태고요. 3기생은 리코님?
네?
리코님?
에로연사.
에로용사다 에로용사.
아니 무슨 소설 제목 같아.
3기생은 딱히 안 그러던데?
에로 용사 뭐야?
3기는 그렇게 심하지 않아. 근데 가끔 리코가 말실수하면서 그 약간 야한 말 <laughs> 들을 때가 있어요.
하는 정도로.
아니, 나는 에로요원 아니야.
나나는 약간 미소녀 약간 이런 쪽 좋아하는 거지. 그건 변태 아니잖아.
그지?
야, 니네는 포켓몬 좋아하고 동물 좋아하는, 야, 포켓몬 좋아하는 너네보다 낫지.
아니, 나는 그래도 차라리 교수님이라고 부르면 이해는 하는데 변태라고 하긴 좀 어려워. 차라리 배운 변태 쪽이 맞는 거지.
그치, 그치.
나는 그래도 막 그런 거를 설명할 때 단어를 천박하게 쓰지 않잖아.
그치, 그치, 그치.
아니 천박 선배님들 뭐야 2기생.
저는 천박하지 않아요.
같은 기수면 좀은 어떻게 좀 해봐요.
제가 그래서 좀 그런 식으로 말하면 당황시키려고 저도 한 수 더 떠보거든요? 그러면 한 수 더 떠요. 제가 한 수 더 뜨면은 그만 안 하고 그냥 거기서 두 술 더 떠가지고 말릴 수 없어요.
고소할게요 그냥. 고소하는 게 편하겠다. 부끄러운 줄 아세요. 씨발 어?
<laughs>
이런 발언이 얼마나 창피한 건지를 아셔야 됩니다.
아니, 네, 저 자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남들 앞에서. 우리끼리 있을 땐 괜찮아. 근데 남들 앞에서는 좀 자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 8년 방송 인생 방송에서 저탱이 얘기한 거 처음이에요. 저 살면서 그 단어를 써본 적이 없거든요.
미안한데 저도요.
저도요.
<laughs>
아니, 니네 그리고 똘봉님 앞에서 그랬다며? 아니.
말할 수 없어. 그건 어쩔 수 없었어. 정리제가 날 그렇게 만들었어.
거짓말하지 마. 넌 너야. 정리제가 너를 어떻게 만들어.
사장님 진짜예요. 이건 진짜 진짜 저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시작을 리제가 먼저 했어요.
아씨. 아니 도피형 뭐예요 또?
근데 나 딱 봐도 알겠어.
정리제 씨 고소하겠습니다.
타비 리제 앞에서 범불어가지고 다 자기도 한 수 더 떠서 리제가 색드립 쳐가지고 지도 한 수 더 떠가지고 한 해보려다가 리제가 한 수 더 떠가지고 당황해가지고.
그럼 희나님이랑 다를 게 뭐예요, 타비님이?
아 근데 타비는 예?
희나님, 아니 그럼 둘이 똑같은 거잖아?
아니에요.
아, 유니버스는 하나다?
아 근데 전 남들 앞에서 안 그래도 멤버들 앞에서는 해도 진짜 안 친한 사람한테서 안 그래요.
아니 거기까지 갔다고? 아, 진도 빠르시네. 갈 만큼 가셨네 희나님도. 씨부레.
아니 사장님 저 진짜 이거 근데 진짜 교육 한번 해줘야 된다 생각해요.
정글묘.
근데 강지야 진짜 교육 한번
아, 뭔 교육을 해!
아니 교육할 게 뭐가 있다고 교육을
해.
아니 교육해야지.
해. <laughs>
좋은 단어를 알려주는 거지.
이런 게 얼마나 부끄러운 건지. 이런 게 교육.
좋은 단어 알잖아, 가슴! 근데 왜 저탱이라는 걸 쓰는데?
아이, 막.
아니 얼마나 부끄러운 건지 모르니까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럼 교육을 해야지, 성교육.
아니 좋은 단어 냅두고 어? 본인들이 약간 선정적인 거를 골라서 말씀하시는 거면서 뭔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정말.
대하영에도 그래요. 본인이 성교육 듣고 싶어가지고 사장님한테 우리 계속 교육하라는 거예요.
<laughs> 정인아 노린 거였구나.
정리제 씨가 듣고 싶어가지고 자꾸
이 새끼.
근데 사장님이 하는 건 좀 궁금하긴 하다.
우리를 물고 늘어지는 거예요.
<laughs> 사장님이 교육하는 세계에서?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근데 저는 근데 그렇게 생각해요. 약간 아니에요. 교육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뭔 교육이야 진짜. 살다 살다.
부끄러워요.
근데 광부가 생각보다 인기 많아. 생각보다 인기 있는 직업이야 이거.
어제 오늘 누구 만난 적이 없는데 생각보다 인기 있는지 알 수 있나요?
아니 누구를 만나진 않지만요.
아무도 만나지 못해서 강지 상상 속에 인기 직업이란 거임.
아니 근데 너무 많이 만나는 것도 좀 그렇긴 하지 않나? 힘들어.
강지님 야한 얘기 해주세요.
<laughs> 아니 나 옛날에 그런 거 있었다 진짜? 여자애가 한 명 있었는데 나랑 동갑이었다? 근데 갑자기 나를 와보래. 그래서 내가 갔어. 근데 갑자기 야한 얘기를 하는 거야 막 나한테. 초등학교 때? 여자애가 나보고 너 애기 어떻게 생기는 줄 알아? 몰라. 왜냐면 그런 걸 관심이 없으니까. 그냥 놀기 바쁘고 그런 애가 뭘 그런 걸 알겠냐. 근데 이제 막 뭐 약간 남자의 그게 난 아직도 의문이야. 그걸 나한테 왜 말했을까? 아무리 생각해도 미친년 정상인은 아닌 것 같아. 뭐하고 살까 지금?
시벌 크크 누가 다른 사람이랑 얘기하자고 했냐. 야한 얘기하니까 존나 흥미진진한데.
<laughs> 미친 변태놈이. 자 빨리 먹어봅시다.
뭐야? 1, 2, 1, 2.
천천히 먹고.
집 갔다 와서 욕 먹어야겠다.
그렇지. 그렇지. 마지막 왔다.
무슨 소리지 이게?
호호호호호호. 궁 있었구나. 세상에.
뭐야? 이거 와줄 수 있어요?
아.
Top 이거 와줄 수 있어요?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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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줄 수 있어요?
어, 네네네. 가는 중이에요.
아니, 웃는다고 안 가졌네.
아, 궁이 없어, 궁이 없어. 잠깐만, 나 죽는다 이거. 아, 잠깐만, 잠깐만. 피해볼게. 도망가, 도망가, 피해볼게. 그랬어. 도망가, 안 돼, 안 돼.
아니, 차비님, 린님 보다가 웃다가 아니, 우리 정글 죽이는 거 뭐예요?
죄송해요. 못 봤어요.
아니, 와줄 수 있어요?
죄송해요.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
아니, 와줄 수 있냐고 5번 불렀다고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제가 멀티가 안 됐어요. 미안해요.
그럴 수 있죠.
미안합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제발 나 좀 살려줘, 리나, 제발. 너무 힘들어.
아, 이거 욕 나오는데?
욕 나온다고?
욕 나오는 게 아니라 욕. 용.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쟤 궁 없어.
오,
나이스.
보여줘요. 행박이 행박아 보여줘.
보여줘. 행박이 뭐야? 린 행박이 보여줘. 가 싸워야지.
행박이? 아, 나구나. 오케이.
그렇지, 행박아. 그렇지.
걸렸어.
행박이 때려.
그렇지, 행박이 좋다. 조심 조심.
행박이 왔어. 행박이.
좋아 좋아 좋아. W.
올렸어 올렸어.
그렇지, 행박이 나이스. 아니, 진짜 행박이 잘하는데? 아니, 린 잘한다 원데.
아이고 아파라.
오오오오. 아우, 쿠머린. 오. 뭐야? 잘한다.
진나나.
이놈들 아프지? 야! 샤. 아, 어짜. 이놈 새끼. 이거나 쳐맞아라. 너 죽었다, 이 개놈 새끼. 자, 어이, 씨발, 야, 바루스 너무 아픈 거 아니야? 하야! 여기! 샤샤샤샤샤샤, 따다다다다다. 그래, 어시.
분명히 이 딸가 카나 하는 건데 입딜은 15션 콤보를 넣고 있노.
달려!
하나! 오케이, 좋았고요. 야, 야, <laughs> 좋은데 이거야. 이거거든. 댄스 머신. 이것도 좋은데? 아, 씨발 들어와봐. 내가 맞짱 떠서 이겨줄게. 나 뭐야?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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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아, 잠깐만, 잠깐만요. 오, 살았다. 아, 나 맞아 죽었네. 아이, 개새끼야. 내 악세 꿀이네. 아야. 아, 씨발. 아, 그만, 그만! 개새끼야! 그만해! 야, 야! 야! 자! 자! 개새. 개새끼야! 다시 또 개새끼. 아야. 박수 쳐. 박수 쳐. 쫄라, 쫄라, 개새끼. 박수 쳐! 아야! 와, 이제 방구 존나 힘들다. 와, 내내네, 내내. 아니, 뭔가 기분이 좀 뽕긋뽕긋해. 아니, 약간 좀 뽕긋뽕긋의 뜻은 그런 느낌이에요. 되게 하이한데 뭔가 나른한 느낌? 상쾌한 느낌? 뽕긋뽕긋하다? 좋은 거야.
진짜 솔직히 말해서 보여주셔야 알 것 같아요.
보여달라고? 아, 근데 아직 정리가 덜 돼가지고 잠깐만. 아씨, 뭔가 내가 처음으로 꾸며본 거라 좀 창피한데? 제대로 꾸몄는지도 잘 모르겠고. 잘 꾸몄어? 이거랑 그리고 옆에도 있어. 여기 약간 잠깐만. 아, 또 칭찬해주니까. 그리고 여기 이제 보면은 오른쪽에 있고 골드 버튼 아니야. 저 나무야. 나 아직 실버 버튼도 안 받았거든. 그래서 팬이 우드 버튼을 만들어 줬다는 거임. 아, 귀찮아서 안 받았어. 그냥 100만 찍으면 100만 대 같이 받아야지 막 이런 생각에. 달라면 줄걸?